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사고팔고 놀자 TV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에 국내 코스피와 코스닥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꽤 괜찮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씨젠이 제일 관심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많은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루의 일과가 씨젠으로 시작해서 씨젠으로 끝이 나는 거죠. 네. 자, 오늘 분위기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다같이 소리 질러. 네. 상한가까지 갔으면 막 목이 찢어져라 외쳤을 텐데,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가격대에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을 딛고 조금 이제 기지개를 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소리로 소리치는 분위기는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 약하게 소리 지르면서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분위기가 훨씬 좋았는데 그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셀트리온이 렉키로나주가 임상 3상에서 상당히 좋은 결과를 도출해냈다는 그런 뉴스가 오전부터 전해지면서 바이오 섹터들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괜찮았습니다만 진단키트 쪽은 다 좋았던 건 아니에요. 특히 씨젠이 많이 좋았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유를 좀 꼽자면 바이오 섹터들의 좋은 분위기와 더불어 분기배당에 대한 이슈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것도 크게 한몫했고, 또 하나 과도한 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도 이유가 또 되기도 하고요. 또 하나 있다면은 이 주말부터 계속해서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백신 접종에도 불구하고 이 델타 변이로 인한 이 불안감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커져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영국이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맞고 있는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다시금 확진자가 늘고 있거든요. 그런데 미국과 이스라엘 보면은 저는 좀 더 자세히 검사를 해보면 미국과 이스라엘 쪽도 분명히 확진자 수가 계속 증가하는 추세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여러 가지 경제적인 그런 상황 때문에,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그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펼쳤던 모든 정책과는 정반대의 정책이 나오면서 트럼프는 no mask, 마스크 쓸 필요 없다, 그냥 생활에도 상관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 바이든은 정반대였죠. 꼭 마스크를 쓰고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백신을 무조건 맞아야 된다 이랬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 백신에 대한 보급, 그리고 개인 위생 방역, 여러 가지 그 시스템적인 거가 잘 갖춰져 있으면서 확진자가 급격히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영국, 그 다음에 필리핀, 또 대만, 이렇게 다시금 줄어드는 추세에서 늘어나는 추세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나 이스라엘도 사실 얼만큼 정확하게 이 코로나 진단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나라 추이를 봤을 때 분명히 더 이상 감소하는 추세보다는 앞으로는 좀 더 늘어나면 늘어났지 더 이상의 감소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쩌면은 지금도 더 정확하게 검사를 일부러 하지 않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게 합니다. 백신 접종이 확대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에서 처음 발견된 델타 변이로 인해 전문가들이 경악하고 있다. 경악이란 표현을 썼습니다. 자, 이 임페리얼 칼리지 저명한 그 감염병 학자 닐 퍼거슨이 델타 변이가 영국 변이 알파보다 더 전염성이 60% 높다는 평가를 내렸다고 하는데요. 10월 인도에서 처음 검출된 델타 변이, 인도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죠. 네, 그리고 현재 최소 62개국에 확산이 돼가지고 아시아, 아프리카 등 이 코로나19 확산을 또 부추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에서는 현재 신규 확진자의 무려 90%가 델타 변이에 따른 것으로 집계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백신 접종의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델타 변이 확산을 효과적으로 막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고 해요. 자, 그 가운데 11일 하루에만 영국 내 신규 확진자 수가 8,125명을 기록했고요. 주간 단위로는 58% 급증했고 증상이 심각해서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도 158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 이것 때문에 영국 정부가 21일로 정해놨던 방역 최종 규제 해제를 2주 뒤 아니면 4주 뒤로 늦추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다시금 확산세가 크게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 이 백신 효과를 높이는 두 번째 백신 접종 전에 시간을 벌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영국인들은요, 약 75%가 백신을 접종했는데 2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은 40%, 그러니까 1차까지 맞은 사람이 75%인데 근데 이 백신 접종이 델타 변이에 기대한 것만큼 효과가 있지 않다라고 지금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델타 변이에 감염돼 가지고 병원에 입원하는 환자 383명 가운데 3분의 2는 백신을 맞은 적이 없는 사람들이고 3분의 1은 백신을 맞은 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감염이 돼서 지금 심각한 수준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보리스 총리는요, 13일까지 상황을 지켜본 뒤에 최종 발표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가운데 전반적인 다른 사람들의 그 의견에는 보면 연기를 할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델타 변이의 감염력이 또 정말 무서운 게요. 이 50에서 70%가 더 높고요. 중증으로 심화돼 가지고 병원에 입원할 확률이 무려 거의 2.7배 높고 백신에 대한 내성 역시 더 훨씬 높은 것으로 판단된다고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가 이제 포인트인데 1차 접종만 했다면 바이러스 방어력이 34%에 불과하다면서 2차 접종까지 마치면 방어력이 67%까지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2차까지 맞았는데도 67%면 2차까지 완료했는데도 무조건 33%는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2차 접종까지 마쳐도 델타 변이에 감염될 확률이 33% 수준으로 결코 낮지 않기 때문에 수많은 이들이 백신 접종을 완료해도 감염이 될 수 있다고 우려했고요. 다만 사망, 병원 입원 가능성이 백신을 맞지 않았을 때에 비해 훨씬 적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물론 그렇겠죠. 자, 이 델타 변이가 위험한 또 다른 배경, 바로 영국발 알파 변이에 비해 아이들에게 더 심각한 영향을 준다는 점인데, 인도에서 델타 변이에 감염된 이들에게서 피부가 썩는 괴사 증후군, 또 청력 손실 등 이 부작용이 또 보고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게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진화하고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제가 어제도 그 영상을 올렸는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가까운 지인 친한 형님도 백신을 1차까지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미팅하는 것 때문에 미팅 중에 감염이 되셔가지고 지금 오늘 또 전화 통화를 해보니까 용인에 있는 그 병원으로 입소하셔가지고 2주간 격리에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확실히 이제 완치가 되거나 음성이 정확하게 나올 때까지는 이제 병원에 계속 입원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신을 1차까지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감염이 됐다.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한 대로 2차까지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33%는 델타 변이에 감염될 확률이 있다.
이런 상황인데도 우리 정부는 이제 백신을 맞고 1, 2차까지 완전히 접종을 마친 사람들은 하늘길이 열리죠. 이제 물론 뭐 전 세계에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만 어느 정도 이 협약이 된 나라는 이제 백신 여권을 들고 해외여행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영국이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유럽, 이제 물론 이제 그 해저 터널로 다 뚫려져 있습니다만 이탈리아라든가 뭐 다른 그 유럽의 어느 나라가 이렇게 영국처럼 델타 변이가 확산세를 보인다. 그러면 또 다른 제3의 공포의 또 팬데믹 상황은 또 벌어진다는 겁니다. 물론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델타 변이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일반 나와 있는 백신이 효과를 못 거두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백신도 업그레이드가 당연히 되겠지요. 하지만 코로나의 바이러스의 변이 역시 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변이는 또 분명히 더 강해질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그 말은 곧 씨젠의 진단키트, 뭐 씨젠뿐만 아니라 진단키트는 계속해서 쓰여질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이틀하고 오늘까지 이 상승의 분위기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는 동시호가 때 65,200원에 들어갔었는데 종가에서 좀 더 올리면서 65,800원, 5.54%가 올랐습니다. 3,400원이 올라서 끝이 났고요. 오늘 외국인 같은 경우도 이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까지도 한 5만 주가량이 매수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결국 오늘 끝나고 보니까 개인이 7,000주가량 매수를 했고 외국인이 한 27,000주가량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거의 3만 주가량 매수를 해줬고 기관은 또 약간 2만 주 매도를 했네요. 그리고 뭐 보험, 투신 할 거 없이 또 뭐 연기금에서도 오늘 매수가 들어왔고 흐름은 정말 좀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좀 다행스러운 것은 높이 올랐다가 긴 꼬리 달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은 아니어가지고 꼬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다행스러운 주가의 흐름을 보였다라고 생각이 되고, 요즘 보면 순환매 장세라고 하죠. 이 섹터들이 돌아가면서 골고루 오르는데 이 상승이 사실 지난주까지 자동차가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요 진단키트 쪽, 뭐 바이오 쪽도 특히 씨젠 같은 경우도 이번 주에 얼만큼 이 상승을 해줄 수 있느냐가 큰 과제이고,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좀 자세히 체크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가장 발빠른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주식 사고 팔고 놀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